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벌써 어른 시청자 요청 댓글 중에 혹시 기억나는 거 있나요?
어...
아, 애기 돌보기.
신혼생활도 있었던 것 같아요.
신혼생활하면 어떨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미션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의 미션! 오늘 하루 홈파티를 위한 집안일 해보기!
친구들은 평소에 부모님 대신 집안일 많이 도와드리나요?
빨래 개기랑 설거지 가끔,
방 청소를 가끔씩, 빨래 널기를 가끔씩 합니다.
모든 것을 가끔씩.
자주 하면은 힘들어요.
힘들어요. 집에서 하는 파티니까 친구들도 같이 모여야 되잖아.
준이 초대해볼까, 준이?
나는 클레버 친구들 모두 다 비타민 피어스 다. 우리 오늘은 어른이니까 니까 잘할 수 있을 거야. 시윤! 크로스! 파이팅! 청소하기 전에 계획표를 먼저 세우고 시작해보자. 아까 보니까 신발장도 더러웠어.
일 번은 신발장. 화장실이 좀 더러웠던 것 같아.
화장실? 설마 우리 화장실 청소? 야! 친구 오니까 깨끗하게.
이거 뭐야?
바다!
이런 걸 맨날 한다고? 어벤져스 아니야?
어벤져스.
부모져스. 우와!
그래도 우리가 오늘 홈파티를 위해 다 달성해보자.
청소부로 변신!
그럼 우리 현관부터 청소하러 가자. 가자!
우리 이거 신발부터 정리해야 할 것 같아.
빨리 정리하자.
야, 근데 발꾸레. 아, 야, 아까 준비한 마스크 있었잖아.
아, 맞아.
아, 무슨 신발 이렇게 많아.
신발만 정리해도 완전 깔끔하다, 그치? 야, 벌레!
우와, 우와! 야, 그럼 이제 우리 걸레질 해보자.
나 이런 건 처음 해봄.
야! 뭐해! 물을 짜고 해야지. 뭐 하는 거야? 많이 많이 짜! 아, 물 받아.
그 정도는 아니야. 으악!
청소가 재밌네.
야, 여기 워터파크 아니야?
근데 좀 깨끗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미안.
비와요. 와, 이거 어른 되면 진짜 이렇게 맨날 집안일 해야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지금 우리 어른이잖아.
아니야, 우리는 아직 열한 살이야.
청소를
구석구석. 깔끔깔끔.
근데 이거 청소되는 거 맞아?
이상해. 아, 맞다. 신문지로 해도 괜찮다고 했는데.
우리 엄마 신문지로 창문 닦는 거 봤음.
오케이. 이거. 오! 야! 이게 대박이야!
우리 이렇게 하니까 신혼생활 같다.
이거 막 드라마에서 본 장면 같아.
청소의 끝판왕!
청소의 끝판왕! 화장실!
하나, 둘, 셋. 뭐야?
아! 이거 설마 정! 난 못 봤어.
안 뽑는 팝니다. 아니, 안 뽑는 살게요.
어, 잠깐만. 아, 이거 모형 같은데?
뭐야?
에이, 이거 클레이잖아.
아, 뭐야, 이거 누가 장난쳐놓은 거네. 야, 이거 느낌 좋음. 그럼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청소하자.
구석구석 손이 안 간 데가 없어.
언제 끝나, 진짜.
이 의자가 왔어.
의자.
여기는 준이 보고 앉으라 그래야겠다.
여기는 사랑이. 이게 설명서 아닐까? 뭐야, 그림밖에 없어.
이거 잃어버리면 망할 거야.
우리 장갑 꼈지만 손 조심하자.
오케이. 어, 몽키 스패너 필요하다고 써있는데?
아, 오케이.
여기에다가 어, 안 되네?
근데 이게 구멍에 맞췄는데 자꾸 내려가. 근데 이거 우리가 앉자마자 부러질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조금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어. 자, 하나, 둘, 셋.
어, 됐어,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겉보기에는 되게 만들기 쉬운 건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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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맞아, 인정, 인정, 인정.
절대 아니야. 대망의 마지막이야.
마지막 힘내서. 빠야, 빠야.
됐다!
우리가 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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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볼까?
아, 무서운데? 오! 야, 짱 편해!
어, 대박! 성공!
우와!
성공이야, 성공, 성공!
의자를 만들었다고?
대박! 엄마한테 자랑해야 돼.
집에 가서 자랑해야지, 자랑해야지.
자랑해야 돼. 맞아, 맞아. 근데 우리 시간이 없어. 빨리 요리 만들어야 돼.
우리 캐릭터 도시락 한번 만들어보자.
좋아, 좋아, 좋아. 까가! 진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빨리 요리 준비해야 돼.
그럴 줄 알고 내가 짝짝.
어, 내가 라이언 만들게.
나는 어피치 만들고 싶어. 근데 이거 칼이 있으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
응. 안전, 안전!
안전! 안전!
밥은 많이 많이.
귀를 만들어야 해. 귀.
어피치의 한쪽 눈입니다.
이게 눈썹이냐 진짜?
눈인데,
아닌 것 같은데.
눈인데.
아닌 것 같은데. 너 하나도 어피치 안 같은데?
야, 근데 너도 하나도 라이언 안 같아.
우리 이거 더 잘 만드는 사람 피디님한테 공사 맡아서 설거지를 하지 말자.
오케이. 근데 나는 못 만들 거야. 난 이미 자포자기했어.
음식이 완성됐습니다.
음식이 완성되었습니다.
솔직히 내가 더 잘했지? 인정?
어, 인정.
그럼 설거지 너가 해.
그래, 내가 할게.
그럼 내가 지켜보겠어.
흠.
그 시간도 없고 그래서 도와주는 거다. 알았어? 친구들이 오려면 집이 예뻐야 되잖아. 우리 최대한 잘 꾸며보자. 우와!
어, 안 돼! 이건 전쟁터야, 무슨!
시간이 없어. 빨리 빨리 너 풍선 불어. 왜 바람? 빠, 빠. 그래도 저희가 이걸 완성했습니다.
한 달 걸릴 줄 알았는데.
자, 여러분들.
왜?
네.
오늘 하루 어땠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들었지만 재밌게 됐어요.
재밌었어요. 화장실 청소는 좀 더럽고.
화장실 청소는 생각하기 싫어요.
어, <laughs> 이거를 우리는 오늘 하루만 했지만 엄마들이 이걸 매일 하잖아. 이제 엄마 청소할 때 꼭 도와드려야 돼.
밥 먹을 때 식탁 차리고 설거지 있으면 설거지하고 방 청소할 때 나 혼자서 하고 빨래 개고.
나는 장담 못해. 어? 응, 그래. 어, 어. 엄마 조금씩 도와줄게.
아, 근데 지금 친구들 곧 올 텐데. 와, 우리가 만든
우리가 음식도 해놓고 집도 꾸며놓고 청소도 하고 막 예쁘다고 해줬으면 솔직히 좋겠어.
음. 오늘도 미션 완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어, 야, 맞아, 맞아!
가자, 내가 문 열어줄 거야. 잘 돌볼 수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짱아라고 해요.
똑같이 행동을 따라해볼까?
빵!
짱아, 어디가?
짱아, 간식 어딨지? 짱아, 근데 뭐
나가면 나 일로 와, 짱아 일로 와. 지금은 막 귀엽기만 할 줄 알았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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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저거 뭐냐? 똥 싸고 도망갔다.